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머니올라 시간입니다. 오늘은 채권 투자 공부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이종우 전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리서치 센터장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사실 지난번 출연하셨을 때 다음에 이제 시간 한번 잡아서 채권 공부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약속 지키게 돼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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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오늘이네요.
<laughs> 시작하기 전에요.
<laughs>
센터장님은 어, 금융자산 중에 어느 정도 비중으로 채권 투자하고 계십니까?
예. 금융자산만으로 따지면 팔십 퍼센트는 넘을 거라고 저는 그 보입니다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 채권의 형태고 나머지는 이제 뭐 현금이나 이런 정도인 것 같고, 주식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상 제 계좌에 있었던 적은 별로 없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일반 분들하고는 많이 이제 다른 포트폴리오입니다.
예, 그렇죠.
그럼 이제 뭐 채권을 직접 사거나 뭐 이티에프를 통하거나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센터장님은 주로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십니까?
주로 저는 그냥 그 채권 자체를 삽니다.
예.
주로 이제 뭐 국채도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경우가 회사채를 많이 사, 그 사거든요.
음. 예.
그러니까 은행에서 발행한 은행 채권이라든가 이런 그 채권을 그냥 그 채권 자체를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어, 채권을 가지고 만든 뭐 그 이티에프라든가 이런 상품 같은 경우에는, 어, 필요할 때에 그냥 조금 정도씩 이렇게 그 사는데요. 어, 무엇보다도 뭐 이티에프도 만, 그 증권회사에서 만들고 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그거를 거기에 또 수수료가 다 포함이 돼 있고 이러니까 뭐 그 주식에서 지불하는 수수료와 그 다음에 채권에서 지불하는 수수료는 감각이 다르거든요.
예.
저 주식이야 뭐 하루에 삼십 퍼센트씩 또 오르고 내리고 하니까 그중에 뭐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수수료 낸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지만 채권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돼봐야 뭐 금리가 사 퍼센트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
예. 음.
그러니까 그중에 몇 프로, 영 점 몇 프로 이것도 굉장히 커서 그냥 그 직접 채권 이런 걸 매매를 하죠.
음. 비중이 크군요. 투자 지역은 주로 뭐, 뭐 한국 채권 투자하십니까? 아니면 뭐 글로벌하게 하십니까?
음, 예, 글로벌하게 하는데 조금 섞고는 있는데요. 주로 한국 채권이 주고요. 그러니까 채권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 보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한국 채권으로 돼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내지는 이십 퍼센트대 정도의 채권을, 어, 브라질 국채 하는 그 신흥, 신흥 국가 채권, 그걸로 지금 이제 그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요. 그동안에는 이제 뭐 미국이나 이런 데 금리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그 미국 채권이나 이런 것들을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, 이제는 미국의 금리도 상당 수준 올라왔기 때문에 앞으로 그 환율이 좀 안정이 되면 그때는 미국 채권도 조금 좀 고려를 해볼 생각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
예. 음. 알겠습니다. 사실 이제 채권 시장이 이 주식시장보다 훨씬 큰데 일반인들은 아예 아, 그건 내가 뭐 투자할 거 아니다 이런 선입견 갖고 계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런 선입견을 좀 극복, 극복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, 자, 우선 채권 투자는 최소한 그래도 몇억 원은 있어야 한다.
음. 예.
이 선입견입니까?
예, 예. 굉장히 선입견이죠. 똑같이 생각하면 이런 형태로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주식도 의미 있게 수익을 내고 하려면 몇 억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주식 뭐 삼성전자 한 열 주 정도 이렇게 샀다. 그러면 삼성전자 굉장히 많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열 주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뭐 워낙 뭐 주수가 작으니까. 근데 그게 만약에 뭐 한 몇 억을 투자해 가지고 삼성전자 주식을 뭐 천몇백 주, 뭐 이, 뭐 천 단위의 숫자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주가가 오르는 거 떨어지는 데 따라서 수익이 상당히 발생하잖아요. 채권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규모가 크면 당연히 그에 따라서 생기는 이익이나 이런 것도 클 수밖에 없지만 아주 소액을 투자하게 되면 그게 채권에서 이자를 굉장히 많이 낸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그렇게 커지지는 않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당연히 계속 생각하는 게 채권은 한번 투자할 때 굉장히 큰 규모로 투자해야 된다.
음.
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.
자, 그러면 채권 투자는 보통 기관이나 음. 개인 중에는 좀 거액 자산가 이런 분들이 한다. 이것도 선입견입니까?
그렇죠. 지금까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음. 특히 또 이제 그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 한 번 매매를 할 때 무슨 뭐 천만 원을 하겠습니까?
예.
이천만 원을 하겠습니까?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있는데. 그러니까 한 번 투자할 때마다 뭐 백억 단위 이런 정도로서 계속 투자라는 거를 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채권은 굉장히 큰 돈을 가지고 있는 그 자산가나 아니면 기관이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예.
근데 그거를 깨고 그런 개념을 깨고 그냥 뭐 소액으로서 투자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.
음.
만 원 이상만 되면 투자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리죠.
자, 채권 투자는 특별히 이제 투자하기 좋은 시기가 따로 있다.
예.
이것도 선입견입니까?
오히려 주식이 특정한 시기가 많이 정해져 있는 것 같고요. 채권은 그거보다는 그냥 뭐 언제든지 본인이 필요할 때마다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주식은 주가가 오르는 시기냐 떨어지는 시기냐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
예.
근데 채권 같은 경우는 언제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일정하게 어느 정도씩의 이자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만기에 또 내가 투자한 것만큼을 받을 수 있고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물론 금리가 높을 때가 낮을 때보다는 훨씬 더 투자하기가 좋은 시기이기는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시기를 주식시장보다는 더 나눠서 그 이렇게 구분해야 할 필요 이런 것들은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자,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이제 뭐 생각을 갖고 계셨다면 오늘 특별히 관심을 갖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
센터장님, 이게 제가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채권 공부 좀 해보려고 최근에 책도 한 권 읽고 했는데 내용이 좀 쉽진 않았어요.
예. 예.
뭐 수학 지식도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지만 언제 오늘은 좀 최대한 쉽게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저 센터장님은 왜 그렇게 채권 위주의 투자를 하시게 됐습니까?
예. 채권 투자를 제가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고 하기 시작한 건 한 세 가지 부분 정도인데, 우선은 이제 주식보다는 투자하기가 훨씬 더 쉬움, 쉽더라라고 하는 거죠.
아, 예.
주식은 그 가격을 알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이나 이럴 때 이익을 얼마큼 낼 건가 하는 거를 알아야만 되지 않습니까?
예. 네.
근데 채권은 그거보다는 이 회사가 부도가 날 건지 안 날 건지만 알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 부도가 날 건가 안 날 건가 하는 것을 아는 거는 이익을 얼만큼 낼 건가 하는 걸 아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다라고 봐야 되죠.
예.
그런 측면에서 보다 더 쉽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현금 흐름에 대한 예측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올해 아니면 이번 달에 어떤 채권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.
음. 예.
그러니까 충분히 현금 흐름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그 돈을 가지고 뭘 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예측도 상당히 좀 가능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세 번째는 시세에 연연해 하지 않아도 그 됩니다. 주식은 매일같이 주, 그 주가가 변하니까 매일같이 봐야 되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고 뭐 이런 건데, 채권은 비록 오늘 뭐 금리가 좀 오르고 떨어지고, 즉 단가가 오르고 채권의 가격이 오르고 떨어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시간이 지나서 만기가 됐을 때는 약정한 것만큼의 돈을 주는 거거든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시세에 연연해 할 필요도 없고요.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세의 변동도 굉장히 소폭으로밖에 그 발생하지 않습니다.
좀 상대적으로 마음 편하다는 게 뭐 어떤 이유인지 알겠습니다.
예.
이 숫자로 확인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가 될 것 같은데, 이를테면 뭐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다른 자산하고 좀 비교할 때 채권의 매력은 뭐 어떤 겁니까?
예. 천구백구십 년에 만약에 일억씩을 주식, 채권, 그 다음에 서울 지역의 부동산, 아파트에다가 투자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요.
예.
지금 그 돈이 어떻게 됐을까? 지금 한 삼십몇 년 지나지 않았습니까?
네.
주식은 일억이 삼억 이천만 원 정도 됐고요. 채권은 일억이 팔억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, 서울 지역의 아파트는 일억짜리가 지금 오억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됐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삼십이 년 동안에 걸쳐서 어, 성과를 보게 되면 채권이 가장 높았고, 그 다음에 서울 지역의 아파트였고, 매일 가장 안 좋았던 게 주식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예.
근데 이제 천구백구십 년서부터 따지면 그때는 금리도 굉장히 높았고 중간에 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하면서 금리가 삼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갔고 그러니까 그 높았던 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당연히 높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그 기간을 이천십 년 말로써 한번 따 이제 그 따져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.
예.
그때 이제 똑같이 투자를 했다. 똑같은 돈을 주식, 채권, 그 다음에 서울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다 투자했다라고 하면 수익이 어느 정도 났을까 보면요. 주식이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.
예.
그 다음에 채권은 국채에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였고요.
어, 월등하네요.
그 다음에 서울 지역 아파트가 백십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 지역 아파트가 가장 많이 오른 거죠. 그거는 지난 한 사, 오 년 동안에 걸쳐서 워낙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나왔고, 근데 이제 서울 지역도 아파트가 아니라 단독주택까지를 포함해서 생각하게 되면 상승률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
예. 음.
그러니까 채권이 우리가 그 생각해 보면 이천십 년도서부터 금리가 굉장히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예.
그 기간서부터 따진다라고 하더라도 주식보다도 어, 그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그런 수익을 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도 계속해서 수익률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.
아, 예. 자, 그럼 이게 수익률이 보니까 뭐 상당히 뛰어난데 이게 채권의 어떤 속성 때문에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겁니까?
채권은 대부분이 보면 이제 국가나 아니면 법인, 회, 그, 그 기업 이런 데에서 발, 그 발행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상대적으로 상당히 좀 안정적이다.
예.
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 안정적이면서 그래도 일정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의 금리를 주고 이러는 속성 때문에 이렇게 이제 채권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수익 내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.
음.
그 국가별로서 봤을 때 여러 가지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수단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던 주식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부동산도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.
예.
근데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보게 되면요. 대부분의 그 투자하는 상품들의 투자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이 그 나라에 대표되는 금리로 수렴해가는 그런 그 성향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일, 이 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는 천차만별이 되지만 그걸 한 십 년 내지 십오 년, 이십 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보면 대부분 채권 수익률에 플러스 알파 약간 되는 정도로서 수익 그 이렇게 그 수렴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
네. 수렴을 하는군요. 예.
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다른 상품에 대해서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고금리에서 계속해서 그 저금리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익이 좀 더 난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.
그 이제 책을 보다 보니까 이게 주식 때는 좀 접하지 못했던 이런저런 용어들이 좀 나와요.
예.
그래도 이제 채권 투자하려면 어느 정도 이제 용어에 대해서 좀 익숙해야 될 것 같은데 정말 꼭 필요한 용어, 뭐 한이 없으니까요.
예. 음, 음. 예. 예.
꼭 필요한 용어들만 좀 정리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.
예, 뭐 채권그에서 그 이런저런 그 이 용어 모두 다 그 하게 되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요.
예.
딱 아셔야 될 세 가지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첫 번째는 액면인데요. 액면은 뭐냐면 지금 발행한 가격이고 채권이 만기가 됐을 때 나한테 돌아와야 되는 그 금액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A라고 하는 사람한테 에, 그, 저, 한 뭐 일억을 빌려줬다.
네. 예.
그러면 그게 지금 제가 빌려준 돈이잖아요.
예.
그 다음에 그게 <clears throat> 그 사람이 갚을 때 나한테 줘야 되는 돈이지 않습니까? 그걸 이른바 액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대부분 채권은 만 원 단위로 발행을 하기 때문에 일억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만 원짜리 만 개, 뭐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.
음, 네.
그 만 원이라고 하는 것이 액면, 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최초 발행할 때 가격, 그리고 내가 만기가 됐을 때 받을 수 있는 돈, 그 금액, 그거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만기라고 하는 것은 채권이라고 하는 건 그 이 끝나는 시점이 있잖아요.
네.
우리가 어떤 개인한테도 돈을 빌려줄 때 네가 나한테 이거를 육 개월 후에 갚아달라, 아니면 일 년 후에 갚아달라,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
음. 예.
그 갚아달라라고 하는 그 마지막 시점이 만기가 되는 겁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표면이자율이라고 있는데요. 이거는 뭐냐면 채권에는 이렇게 그 돼 있습니다. 이 채권은 액면가 만 원에 언제 언제 만기가 되고 그 다음에 일 년에 몇 퍼센트씩 그 이자를 지급한다, 이렇게 돼 있거든요.
네.
그 몇 퍼센트씩 이자를 지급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른바 표면 이자율입니다. 그 세 개 정도만 아시게 되면 채권을 이자, 이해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
보통 주식 투자 많이 하고 계시니까 채권하고 주식을 좀 비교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.
발행 주체별로 별로 봤을 때는 그 주식은 이제 주식회사만이 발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.
예.
채권은 어, 국가도 발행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은행도 발행할 수 있고, 회사도 발행할 수 있고, 이렇게 이제 여러 부분들이 발행을, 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원금 상환과 관련해서는 주식은 원금을 상환해 줄 수 없는 거죠.
예.
대신에 이제 채권은 만기가 됐을 때 원금을 상환해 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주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그걸 팔지 않는다라고 하면 배당이 유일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채권은 때가 되면 계속해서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자 수익이 주가 되는 그런 그 형태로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봐야 되죠.
예. 뭐 종류도 많지 않습니까? 어떤 기준으로 채권을 분류합니까?
여러 가지 기준으로서 분류를 하는데요. 발행을 누가 했느냐에 따라서 보면 국가가 발행하면 국채가 되는 거고요.
예.
그 다음에 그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면 지방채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특수한 법인들이 발행을 하면 특수채가 되고, 그 금융기관이 발행하면 금융채, 회사채, 그 다음에 회사채가 발행, 회사가 발행하면 회사채, 이렇게 나눠지고요. 그 다음에 현금 흐름상으로서 보게 되면 원리금을 한꺼번에 상환해 주느냐, 아니면 중간중간에 상환해 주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고, 그 다음에 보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보증채, 보증이 있으면 보증채, 보증이 없으면 무보증채, 이렇게 지금 나눠집니다.
음.
그리고 대부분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것이 상환 기간, 즉 만기가 되는 기간이 얼만큼 되느냐에 따라서 나누거든요. 일 년 미만이 되게 되면 단기채라고 얘기를 하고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구분하는 기준으로 따졌을 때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되면 중기채, 중간 정도, 그 다음에 삼 년을 넘게 되면 장기채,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하거든요.
네.
이렇게 이제 많이 분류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뭐, 그 내용면으로서 조금씩 이제 그 달리 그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금리를 주느냐, 아니면 중간에 변동하는 금리를 주느냐, 이거에 따라서 고정금리부, 변동금리부 이렇게 나누거든요. 그럼 뭐 그 변동금리로서 주는 건 어떤 경우냐? 이제 물가에 연동해서 그 채권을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즘처럼 물가가 많이 올라갈 때는 금리를 더 주는 거고, 대신에 재작년이나 그 이런 때처럼 금, 그 물가가 떨어지게 되면 그 오히려 또 이제 금리를 약정했던 것보다 덜 주게 되는 거고, 이런 경우가 있는 거고요. 모집 방법별로 봤을 땐 사채하고 사모채, 공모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모채는 그냥 회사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몇 명 모아가지고 채권 발행하는 거고, 공모채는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그런 그 형태입니다.
예.
그 이런 그 여러 가지 형태로서 구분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.
오늘은 주로 이제 발행 주체에 따른 분류, 그러니까 국채, 특수채, 뭐 금융채, 회사채 이런 거 좀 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국채에 대해서 먼저 좀 자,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.
국가가 망하기 전까지는 아무튼 그 이, 이, 이 원리금이나 이런 것들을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가장 신뢰도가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신뢰도가 높다라고 하는 건 반대로 무슨 얘기냐면 너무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이자를 덜 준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다른 회사채나 여기에 비해서는 이제 이자율이 상당히 좀 낮다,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 년 이내에 발행, 그러니까 일 년 이내에 상환해주는 국채를 이제 단기채라고 얘기를 하고요.
예.
그 다음에 그 일 년에서 삼 년은 중기채, 그 다음에 삼 년 이상은 장기채, 이렇게 하는데, 우리나라에서 대표금리는 삼 년 만기, 그러니까 삼 년짜리 그 국고채, 이거를 가지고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를 삼습니다. 그만큼 국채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채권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
특수채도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.
예, 특수채는 특수한 목적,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있는 그, 뭐 그 법인이나 이런 데거든요. 그래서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법인을 만들기 위해서, 어, 법적으로 그, 그, 그 기관을 만들기 위한 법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 기관들입니다. 예를 들어서 보면 이제 한국토지금융공사, 그 다음에 한국도로공사, 이런 데가 이제 특수한 법인입니다.
음.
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KBS도 특수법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특수법인은 맞습니다.
예, 그 케이비에스에 관한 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이 발행한 채권이 특수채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한국토지공사가 개-, 그 발행한 채권이 에, 토지개발채라고 해가지고 이게 특수한 채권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KBS가 채권을 발행한다라고 하면 이것도 특수채가 될 수 있는 거죠. KBS 채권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특수채라고 하는 건 정부가 보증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, 어, 이, 저, 이 신뢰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되죠. 대신에 이게 회사가 발행한 거기 때문에 국채보다는 조금 더 수익률이 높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 회사채하고 국채 사이에 중간 정도 있다.
예.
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회사채보다는 수익률이 낮지만 국채보다는 수익률이 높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앞에 잠깐 말씀하셨지만은 국채는 뭐 안전한 대신 당연히 이제 수익률은 좀 낮고, 그래서 이제 좀 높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회사채 투자를 하실 텐데, 이제 많이들 걱정하는 게 이제 그러면 리스크가 좀 큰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어떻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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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항공이 그 앞으로 부도가 날 확률이 어느 정도 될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
잘 모르겠는데요.
거의 별로 크지는 않다라고 봐야 되죠.
<laughs>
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는 국적항공사이기 때문에 이게 그 부도가 나거나 그럴 가능성이 별로 높지 않지 않습니까?
예.
지금 이제 대한항공의 신용등급이 비비비 플러스라고 해서 그 우리가 그 투자, 그러니까 투기가 아닌 투자 등급을 가지고 있는 회사채 중에서는 가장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.
예.
그런데도 보면 뭐 대한항공이나 이런 거가 부도가 나거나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만큼 보면 우리가 회, 그 회사채가 굉장히 위험한 것 같지만 그 기업 내용들을 한번 보면 그렇게 아주 위험하다 이런 그 회사들은 아닙니다.
예.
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거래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요. 채권 시장에서 신용등급면으로 봤을 때는 뭐 그다지 높지 않은 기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
예.
그런 것들을 감안하게 되면 회사채가 그렇게 위험한 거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한국 채권 뭐 발행 규모, 어, 시장 규모, 그리고 또 뭐 특징 이런 거 있으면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예, 그 작년에 우리나라가 채권으로 사백오십사조 발행을 했거든요. 물론 이게 순수하게 전부 늘어나는 건 아니고요.
예.
그 기간 동안에 만기가 된 것도 있기 때문에 만기가 된 것만큼은 빼고 그 다음에 또 새로 발행되고 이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잔액이 사백오십사조만큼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.
예.
그렇지만 사백오십사조가 그래도 상당히 큰 액수입니다. 어, 아시아 전체적으로 따지면 일본, 중국 다음에 우리나라가 그 큰 발행 규모고요. 잔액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국채, 그 다음에 공사채, 통안증권 이렇게 이제 국가가 어, 발행하고 이러는 채권, 이게 전체적으로 남아있는 채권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기업이 발행한 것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렇게 지금 구분이 돼 있죠.
뭐 그 인플레가 좀 진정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채권 투자의 매력, 이 부분들이 그것 때문에 크게 줄어들거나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